오늘 주제는 인간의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파괴적인 감정 중 하나인 질투입니다. 어느 날 친구의 SNS에 올라온 화려한 여행 사진을 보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부럽다는 말 뒤에 숨어있는 그 은밀한 감정, 질투. 왜 나는 저렇게 살지 못할까? 왜 나는 이렇게 초라하지? 그 순간 마음속에 불이 붙습니다. 뜨겁고 아프고 감추고 싶은 감정. 하지만 우리는 그 감정의 이름조차 입에 올리기를 두려워합니다. 질투라는 말을 꺼내는 순간 무너진 사람처럼 보일까봐. 그래서 혼자 앓습니다. 속으로 끓어오르는 불길을 꾹 눌러가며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살아갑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듣는 당신이 혹시 그런 감정으로 지쳐 있다면 그 불타오르는 질투의 감정을 부드럽게 끄는 방법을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질투라는 감정 앞에서 우리는 모두 평등합니다. 성공한 사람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사랑받는 사람도 외로운 사람도 모두 질투의 불길에 휩싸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마치 자신이 작아지는 것을 느끼죠. 질투는 단순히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의 깊은 곳에서 울리는 경고음이자 동시에 성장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질투의 본질을 들여다보기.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무너집니다. 남의 웃음소리가 부럽고 누군가의 성공이 마치 나의 실패처럼 느껴집니다. 나는 왜 저렇게 안 될까? 왜 나는 늘 제자리일까? 질투라는 감정은 조용히 찾아와 가슴을 태웁니다. 그리고 남몰래 우리를 작게 만들죠. 하지만 말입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한 번쯤 이 질투라는 감정 앞에 작아진 적이 있습니다. 질투란 무엇일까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질투를 타인의 행복에 대한 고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얼마나 정확한 표현인지요. 우리가 질투를 느낄 때 실제로는 무엇을 질투하는 걸까요? 겉으로는 그 사람의 성공, 외모, 인기, 사랑을 질투한다고 말하지만 진실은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그 사람이 가진 것처럼 보이는 가치와 인정을 질투하는 것입니다. 질투의 뿌리를 파헤쳐보면 그 밑바닥에는 부족함이라는 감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없는 것, 나는 받지 못하는 것, 나는 될 수 없는 것에 대한 아픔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질투는 우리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알려주는 나침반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자신감을 질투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자신감이라는 뜻입니다. 누군가의 사랑받는 모습을 질투한다면 당신이 갈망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입니다. 질투는 우리 내면의 지도입니다. 그 지도를 읽을 줄 안다면 우리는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질투는 나약한 사람만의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아주 솔직하고 아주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비교 속에서 살아갑니다. 학창 시절엔 성적을, 사회에 나가선 연봉과 직책을, 일상 속에서는 외모와 인기를 비교당합니다. 심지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조차 누군가와 비교될 때가 있죠. 그 사람의 눈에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비칠까봐 가슴이 무너집니다. 질투는 상처받을까봐 미리 방어하려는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사랑받고 싶은데 내가 충분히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 그래서 우린 질투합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을 느끼는 나 자신을 또 미워합니다. 이중의 고통 속에서 마음은 더 지쳐갑니다. 질투는 단순히 남이 잘 되는 게 싫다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오히려 내가 아직 이루지 못한 어떤 것에 대한 갈망입니다. 누군가를 부러워할 때 그건 사실 내가 이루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는 뜻입니다. 질투는 내 안에 아직 타오르는 욕망의 증거입니다. 그런 점에서 질투는 나쁘기만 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건 방향을 잃은 동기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방향이 있지만 가지 못하는 답답함에서 비롯된 감정입니다. 그래서 질투를 억누르기보다는 그 감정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교의 함정에서 벗어나기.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웠습니다. 질투는 나쁜 감정이라고. 질투하는 사람은 못난 사람이라고. 그래서 이 감정을 인정하지 않고 억누르고 숨기고 외면해왔습니다. 하지만 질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밖에 없는 본능입니다. 그건 열등감이 아닙니다.
비교의식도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더 나아지고 싶다는 조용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질투의 뿌리는 늘 비교입니다. 비교는 나가 아닌 남을 기준으로 삼게 만들죠. 그 기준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외모, 능력, 재산, 관계, 인기, 성취. SNS 속 반짝이는 일상들이 우리를 조급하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여행 중이고, 누군가는 승진했고, 누군가는 결혼했고, 누군가는 예뻐졌고, 그 속에서 나는 아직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사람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당신이 느끼는 그 질투는 당신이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성장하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질투는 결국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비교는 나를 나의 중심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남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게 하고 남의 성취로 나의 가치를 재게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똑같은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는 25살에 시작하고 누구는 55살에 처음 웃습니다. 누구는 겉으론 화려해도 속은 텅 비었고 누구는 조용히 살아도 마음은 단단합니다. 비교의 늪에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질투는 남을 기준으로 삼을 때 커지고 나를 기준으로 삼을 때 서서히 작아집니다. 비교는 기쁨의 도둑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질투에 사로잡히는 순간은 언제나 비교할 때입니다. 하지만 비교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비교는 인간의 본능이자 때로는 발전의 동력이 되기도 하니까요. 문제는 잘못된 비교, 즉 불공정한 비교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하이라이트와 우리 자신의 비하인드를 비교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한 결과와 우리의 힘겨운 과정을 비교하죠. 이것은 마치 영화의 완성본과 우리 삶의 날 것 그대로의 현실을 비교하는 것과 같습니다. SNS는 이런 불공정한 비교를 더욱 부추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만 보게 되고 그들의 고민, 실패, 외로움은 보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비교의 대상을 바꾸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과거의 나와 비교하세요. 1년 전의 나, 1개월 전의 나와 비교해보면 분명 성장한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완전한 그림을 보려고 노력하세요. 당신이 부러워하는 그 사람도 분명 고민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들의 성공 뒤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과 희생이 있었을 것입니다. 셋째, 감사의 관점을 키우세요. 당신이 가진 것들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면 없는 것에 집중하는 대신 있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자존감의 진정한 의미. 질투는 불과도 같습니다. 그 불을 잘못 다루면 자신과 주변까지 태워버립니다. 하지만 잘 다루면 그 불은 당신을 앞으로 밀어줄 따뜻한 에너지가 됩니다. 질투를 없애려 하지 마세요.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마세요. 대신 그 감정이 생긴 이유를 바라보세요. 왜 내가 저 사람을 부러워하는 걸까? 무엇이 나를 이렇게 불안하게 만들었을까? 나는 지금 내 삶의 어떤 부분이 허전한 걸까? 그 물음 속에서 당신은 진짜 욕망을 만나게 됩니다. 질투는 나쁜 게 아니라 당신 안에 있는 갈망의 목소리입니다. 그걸 알아차릴 때 우리는 질투의 불을 끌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불을 다르게 쓸 수 있게 됩니다. 질투의 불길을 끄는 가장 강력한 소화기는 바로 건강한 자존감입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무엇인지부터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을 자만심이나 허세와 혼동합니다. 진정한 자존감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존감은 내가 불완전하더라도, 실수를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나는 존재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는 깊은 확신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위협으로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가치가 상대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해가 떠도 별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보이지 않을 뿐이죠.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이 빛날 때도 당신의 빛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자존감을 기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신의 내재적 가치를 인식하세요. 당신의 가치는 성취, 외모, 타인의 인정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존재 자체로 소중합니다. 둘째, 자신의 독특함을 받아들이세요. 세상에 당신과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당신만의 색깔, 당신만의 이야기, 당신만의 길이 있습니다. 셋째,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보세요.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실패와 실수는 인간다운 것이며 그것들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질투의 반대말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만의 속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남의 삶은 남의 길이고 당신의 삶은 오직 당신만의 속도를 가집니다. 누구는 20대에 꽃을 피우고 누구는 50대에야 첫 열매를 맺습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도 똑같은 타이밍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남의 시계를 보며 조급해하지 마세요. 당신의 인생에는 당신만의 계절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계절은 당신이 지금 참고 견디고 질투의 감정을 성찰하고 더 단단해졌을 때 비로소 조용히 다가옵니다. 질투를 성장의 연료로 바꾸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에 왔습니다. 질투를 어떻게 성장의 연료로 바꿀 수 있을까요? 질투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를 파괴가 아닌 창조를 위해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질투를 느낄 때마다 그것을 자신에 대한 질문으로 바꿔보세요. 나는 왜 저 사람을 질투할까? 이 질문의 답 속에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숨어 있습니다. 누군가의 자신감을 질투한다면 나는 어떻게 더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누군가의 창의성을 질투한다면 나는 어떻게 내 안의 창의성을 발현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세요. 질투는 이렇게 목표 설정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질투하는 것들을 리스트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각각에 대해 나는 이것을 어떻게 내 방식으로 성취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 방식으로라는 부분입니다. 다른 사람을 흉내낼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그 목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질투를 느낄 때 그 감정을 부정하거나 숨기려 하지 마세요. 아, 지금 내가 질투하고 있구나 라고 인정하세요. 그리고 그 감정 뒤에 숨은 욕구와 갈망을 탐구하세요. 이것이 자기인식의 첫걸음입니다. 관계 속에서의 질투 다루기. 관계 속에서 느끼는 질투는 특히 복잡하고 아픕니다. 연인 관계에서의 질투, 친구 사이의 질투, 가족 간의 질투. 이런 질투들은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관계 속의 질투는 대부분 사랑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충분히 사랑받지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버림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죠. 이런 질투를 다룰 때는 솔직한 소통이 핵심입니다. 질투를 감추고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상대방에게 당신의 감정을 표현하되 비난이 아닌 자신의 감정 표현에 집중하세요. 당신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 나는 불안함을 느껴라고 말하는 것과 당신은 항상 다른 사람에게만 관심 있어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관계에서의 질투는 종종 우리 자신의 불안정함을 반영합니다. 내가 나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할 때 다른 사람의 사랑도 의심하게 됩니다. 따라서 관계의 질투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방법은 자기 사랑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성장하고 빛나는 것을 응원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질투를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삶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남의 결과를 바라보기보다 내 하루의 의미를 찾는 것. 작은 성취라도 스스로 칭찬해주고 하루하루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리고 비교하지 않아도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질투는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성장할수록 더 다양한 질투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나를 만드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이 된다는 것 아닐까요? 질투를 없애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그 감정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 그냥 부러워만 하지 마세요. 당신도 그 삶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질투가 일어나는 그 순간 질투의 대상은 더 이상 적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방향을 가리키는 이정표입니다. 나는 왜 저 사람을 질투했을까? 나는 어떤 삶을 원하고 있을까? 그 물음에 진심으로 대답하기 시작하면 질투는 어느 순간 연료가 됩니다. 당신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끄는 원동력으로 변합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질투 관리법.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아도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선 나만의 기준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얼마나 성실했는지, 어제보다 얼마나 웃었는지, 내가 내 삶에 얼마나 집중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남의 박수가 없어도 내 삶을 내 손으로 박수칠 수 있다면 질투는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당신의 하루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당신의 기준을 새겨 넣으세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질투일기 쓰기. 질투를 느꼈을 때마다 기록해 보세요. 언제, 누구에게, 무엇에 대해 질투를 느꼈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진짜 욕구는 무엇인지 써보세요. 패턴을 발견하면 질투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쉬워집니다. 둘째, 감사 명상. 매일 저녁 그날 감사한 일들을 5가지씩 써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맛있게 먹은 밥, 따뜻한 햇살, 친구의 안부 문자. 감사의 마음이 커질수록 질투의 마음은 작아집니다. 셋째, 성공 축하하기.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연습을 하세요. 처음엔 억지스럽더라도 괜찮습니다. 축하의 마음을 내는 것 자체가 당신의 마음을 넓히는 훈련입니다. 넷째, 디지털 디톡스. SNS 사용을 의식적으로 줄여보세요. 특히 질투를 자극하는 계정들은 연결을 잠시 멈추세요. 당신의 정신 건강이 더 소중합니다. 다섯째, 자신만의 성공 정의하기. 남들이 정의한 성공이 아닌 당신만의 성공 기준을 만드세요. 당신에게 진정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질투의 불길을 끄고 내면의 평화를 찾기. 질투는 당신을 무너뜨리는 감정이 아니라 당신이 더 나아지고 싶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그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억누르지 마세요. 그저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당신 마음속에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괜찮아. 나는 지금도 잘 살아가고 있어. 남들과 같은 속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리듬으로 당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당신이 그 여정을 자랑스러워해 주세요. 오늘도 질투라는 감정을 이겨내느라 애쓴 당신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질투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 빛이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기억하세요. 질투는 인간다운 감정입니다. 그것을 느끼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것을 성장과 자기 이해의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빛이 당신의 빛을 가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방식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질투의 불길이 일어날 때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그 불길을 성장의 에너지로, 사랑의 동력으로 바꿔나가세요. 당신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이 의미 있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는 가능성을 깨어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별책룸이었습니다.